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익스티입니다. 오랜만에 일하고 시간이 좀 남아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어느덧 이사 온 지 두 달이 되어 가는데요. 애들 상태가 진짜 활기, 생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다육이가 예뻐져서 그런지 요즘 또 사고 싶은 욕구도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번 주는 또 나들이 간 김에 요거 하나 데려왔어요. 거금주고. 요즘 요 핫하잖아요, 아이. 매금장미. 저도 하나 데려와 봤어요. 이야, 예쁘죠? 요렇게 장미처럼 된다고 이름이 매금장미인가 봐요. 이건 분도 완전 거금주고 오두리 분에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얘도 오자마자 분갈이 했던 아이 아가씨. 이제 알이 차올랐어요. 너무 귀엽죠? 예쁘다. 얘는 뭐더라? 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쩔 수 없다. 아, 입장이 좀 찐득하고 이름 있었는데. 이 아이는 페스티벌. 와, 얘는 산지 이 년이 됐을 건데 진짜 빼빼 말랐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얼굴을 폈어요. 드디어. 블루엘프도 이제 분갈이하고 좀 통통해진 게 느껴집니다. 애들이 다 살아나고 있어요. 아이도 파스텔레온. 이야, 너무 예뻐졌죠? 진짜 통통해졌어요. 이거는 좀 철학기가 보이나? 이 아이도 이사오고 나서 좀 한 구십 퍼센트가 거의 고사 직전이었는데 얘도 그냥 버릴까 하다가 생장점이 이렇게 다 죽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또 새로운 애가 태어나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다육이의 생명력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얘는 선라이즈금인가? 풍성해졌죠. 요즘 에오니엄들이 참 이쁘더라고요. 동형종들이 요즘 참 귀여워요. 얘도. 방울복랑도 저는 금은 이거 딱 하나 남았네요. 많이 죽고. 얘는 수연. 얘도 진짜 얼굴 소멸 직전이었는데 분갈이하고 이렇게 예뻐졌어요. 음, 얘도 진짜 얼굴이 진짜 자그마한 애들이 이렇게 다시 커지니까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코사지 얘도 밑에 힘들었던 거 보이죠? 이제 이렇게 생장점에서 얼굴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는 블루엘프고, 최근에 그래서 농장도 많이 다니면서 새로운 애들 많이 데려왔어요. 아모르파티. 제가 또 다육이 이제 오 년 넘, 오 년이 됐는데 아모르파티는 또 한 번도 안 키워봤었거든요. 이렇게 이쁘죠? 너무 이쁘다. 핏빛으로 마음에 듭니다. 확실히 신입생들이 미모가 좋죠. 얘도 덴트라잼 홍금. 얘 가격이 진짜 사악했는데 요즘 많이 착해졌더라고요. 어, 진짜. 그래서 하나 데려와 봤어요. 이쁘다. 얘도. 아, 얘도 살아날까 생각했었는데 이 연두색을 보여주면서 살아나고 있습니다. 레드 오렌지인가? 맞습니다. 야, 요 리가도 얼굴 진짜 꼴보기 싫었는데 얼굴 커졌어요. 이쁘다. 얘는 제스타. 야, 이 아이시스 예뻐진 거 보세요. 너무 통통해졌다. 이 새꼬들도 얼굴 예뻐졌어요. 많이 커졌습니다. 얘는 레귤렌시스. 아, 예뻐. 얘는 좀 배추였었는데 좀 다져졌네요. 아직도 분갈이하고 가는 애들은 또 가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쿨하게 보내줬습니다. 또 새로운 애 사오면 되니까. 요즘 또 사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더스티로즈. 레몬로즈도 분갈이 시기를 놓쳐가지고 너무 늦게 분갈이 해줘서 그런지 분갈이 해주자마자 갔어요. 이야, 이쁘다. 이 핑크 여왕인가? 그럴 거예요. 이 제가 약을 쳐가지고 좀 화상을 입긴 했는데 지금 너무 예쁘네. 요 선묶음인가? 얘도 얼굴이 진짜 작아졌었는데 지금 완전 폈습니다. 예쁘라. 요는 버날렌스, 요 후레뉴. 이야, 제가 좋아하는 후레뉴 너무 예쁘다.
얘는 애니메. 음, 거의 일 년 만에 다육들의 향연에 갔는데 사장님이 저희를 기억해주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매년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 있는 것 같아요. 갈 때마다 다 그렇게 기분 좋으니까 또 가게 되고 그런 거 아닐까요? 야, 얘도 죽기 직전이었는데 살아났어요. 헤르나. 이 몸통 하나 더 있었는데 걔는 그냥 잘라버리고 살릴 애만 살렸더니 훨씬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요는 베넷. 야, 이쁘다. 요가 퍼플락인가 그럴 텐데 얘도 죽기 직전이었는데 조금 살아난 것 같아요. 요 로즈베이. 야, 너무 귀여워졌어요. 얘도 진짜 앙상하게 앙상하게 진짜 뼈 똑같이 그런 것만 남았었는데 이렇게 알이 차올랐어요. 진짜 앙상하게 목대만 남았었는데 얘는 빌게이츠거든요. 얘가 나중에 나온 건데 제 생각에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이쁘다. 이 순정 얘도 분갈이 해줬는데 야, 이뻐졌다. 얘는 겉에는 괜찮아 보여서 분갈이를 오랫동안 했는데 목대가 다 썩어 있더라고요. 얘는 녹빛이 올라오네요. 이제 새뿌리 받아서 그런지. 그럼 얘는 물을 털어줘야겠다. 자, 아, 얘 코스모스 너무 예쁘다. 야, 얘는 핑크베라 금인가 그럴 거예요. 야, 제가 수형을 좀 잡아서 분갈이를 해줬는데 요렇게 하엽 떼주고. 야, 마케베니아 금 예쁘다. 아르제. 이야, 이뻐라. 이걸 안 보여드렸네. 이게 진짜 예쁜데. 화이트 고, 고스트처럼 맞을 텐데. 야, 예쁘다. 완전 나무 같죠? 트리. 저 뒤편은 좀 물기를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얘네도 싹 다 분갈이 해준 건데 이제 얼굴 키우고 있습니다. 렐레나, 헤르미온느. 얘도 살아날까 했는데 알이 좀 차올랐죠.
인디안밥. 그냥 여기는 뿌리 잘 내린 것 같은데 여기는 아직인 것 같아요. 음, 예쁜 거. 여기로 가보면 또 호리즌 얘가 예뻐요. 호리즌, 야 대박. 윗동네, 윗동네 진짜 예쁘거든요. 얘는 캔디 꽃대가 많이 올라왔고요. 얘는 요 키핑장에서 새로 사는데 이쁘죠? 오메가킨. 야, 라피네도 예뻐졌고 큐티핑거 짱입니다. 백 년. 요거는 콜로라타 종류인데, 야, 슈가젤리 너무 예뻐졌다. 야, 요 두 아이도 예쁘죠? 덕미인이랑 팅커벨. 이쪽은 잘 못 들어가서 못 봤는데, 야, 핑크루비 좀 살아났네. 요즘 하는 거 요 브루게리들 요 아이들 껍데기 벗겨줬어요. 귀엽게 요렇게 껍데기를 벗겨줬어요. 귀엽죠? 꽃 피고 좀 지저분한 것들 정리해주고 옷을 벗겨줬다 해야 되나? 얘도 옵사이모 많이 깔끔해졌죠? 여기도. 근데 껍질 벗기면서 얼굴 떼버린 것도 많아요. 얘도 얼굴 많았는데 얼굴 다섯 개는 떼먹은 것 같아. 음, 이쁘다. 요거는 러우 백금인가? 음, 이쁘다. 요 새벽 완전 고봉밥 수영 너무 예쁘죠? 기찻길 봄에 가고 한 번도 안 갔는데 한 내년에 한번 가줘야겠습니다. 이야, 예쁘다. 원래 콩분을 그 장독대 안에 모아서 키웠는데 별로 안 모아서 키워도 잘 크네요. 자리가 없어서 그냥 요렇게 일렬로 놔뒀는데 통통하게 잘 큽니다. 요말로 와, 예쁘다.
어, 이야, 예쁘다. 올해는 내년이 오면 이제는 분갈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잘 해줘야겠습니다. 야, 이거 집시 맞을 텐데 너무 예쁘다. 집시. 야, 이것도 이거 우리 키핑장에서 산 건데 너무 예쁘죠? 월금 쌍두 이뻐라. 오늘 또 요즘 코너에 미쳐가지고 이 와인잔 화분 아껴둔 거에 전부 다 코너를 심어줬어요. 멋있죠? 예쁘다. 요즘 그래서 이 코너 실방만 보고 있어요. 요즘 국민이보다는 이 귀염둥이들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지금 또 사놓은 게 많아서 내려올 게 많습니다. 눈이 와서 아직 못 오고 있는데. 야, 이쁘다. 이거 오늘 미립장을 좀 떼줬어요. 이쁘네요. 이거는 모멘텀. 야, 이뻐라. 아, 똥파리가 있다. 자, 이거는 파스텔. 야, 예쁘죠? 진짜 예쁘다. 이쪽은 약간 철화가 있고, 이것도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하, 훨씬 예쁘다. 이건 골드제도. 야, 이 실물을 못 담아내네요. 지금 이 핏빛이 너무 예쁜데. 이것도 줄리아나 핑크. 이것도 실제로 봐야 예뻐. 얘는 무슨 엔젤이었는데 화이트 엔젤인가? 싹 다 합식해준 건데 너무 예뻐졌어요. 요렇게 앞에서 보면 진짜 멋있죠? 이 에렉타 초록초록했는데 <laughs> 누렇게 떴어요. 이 왜 이럴까요? 겨울이 와서 그런가? 좀 이상합니다. 어, 메리벨 너무 예쁘죠? 이야, 큐티빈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야, 진짜 이 아이들 다 껍데기 벗겨줬어요. 멋있죠? 얘도 이 위트버젠스. 음, 아직 비싼 건 못 사겠고 만원 아래, 만원 선에서 다 하나씩 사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키운 거. 이름표 다 지어줬습니다. 이쁘죠?
이것도 다육들의 향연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거. 너무 귀여워요. <laughs> 사장님이 요즘에 이거 시중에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잘 키워서 다음에 갈 때 하나 들고 가려고요. 예쁘다. 레마죠. 루루. 그냥 니카네. 아직 물 반응을 잘 못하고 있네요. 야, 이거 너무 예쁘다. 화이트 엔젤. 하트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예뻐. 예쁘다. 이거는 후레뉴. 또. 야, 두드리들 분갈이 해주고 좀 잘 되고 있어요. 얘는. 야는 아직 뭔가 삐리한데. 호박 너무 예쁘죠? 일 년 이렇게 키우니까 얘 젤리가 나왔습니다. 어, 샤몽. 음, 앙코르 요즘 너무 예뻐요. 브라운 로즈도. 음, 무슨 샴페인인데? 핑크 샴페인. 야, 이 데미안도 살, 살찐 거 보세요. 야들이. 그래서 좀 주기적으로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봅니다. 라우톱. 얘도. 와, 얘도 살아날까 했는데 살아났어요. 샐러드 볼인가? 야, 이뻐. 얘는 캐비어인가? 아직 멀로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얘 좀 마지막으로 분갈이 해줘서 그런지 철화들은 좀 잘 되는데. 이야, 오늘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좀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요렇게 요 아이. 요 아이 키운 지 이 년 넘었는데 돌기가 생긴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환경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돌기도 나오고 진짜 이사는 빨리 했어야 되나 봐요. 또 시청 감사드립니다.